안녕하십니까. 월천의 주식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19일 방송 되겠습니다. 방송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요, 원전 관련주 되겠습니다. 빈살만 방안에서 찾는 투자 힌트 수소 인프라 방산주 주목해서 올라온 게 있습니다. 11월 18일자 어제 올라온 뉴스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우리나라 기업 사우디아라비아 정부 간 협력 양해 각서 2022년 11월 17일 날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현대로템 네옴철도 협력해서 사우디아라비아 투자부와 이렇게 MOU를 맺었다는 그런 내용이 있고요. 롯데정밀화학, 화학 분야 협력, 그리고 DL케미칼, GL라파, 시프트업, 와이다 NS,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 기업과 사우디아라비아 정부 간 협력 양해 각서 이렇게 맺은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우리나라 기업과 사우디아라비아 기업 기관 간 협력 양해 각서 이렇게 나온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modular 사업 협력으로는 삼성물산 그린수소 개발 협력 MOU 해서 삼성물산, 한전, 포스코 등 돼 있고요. 그 밑에 그린수소 암모니아 협력 계약해서 한국전력 돼 있습니다. 그린수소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한국전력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이렇게 쭉 보시면은 두산에너빌리티도 있습니다. 주조 단조 공장 건설 추진 합의서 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와 있고요. 그 밑에 또 열병합 프로젝트 협력 MOU에서 한국전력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인프라 분야에서 주목해야 할 기업 해서 현대로템, 현대차그룹과 BMT를 꼽았다 이렇게 돼 있고요. 현대차 및 현대로템은 수소차, 수소트램, 트레일러, 드론 등 수소 모빌리티의 생산 중이며, 특히 현대로템은 수소 추출기 및 충전 디스펜서 등 인프라 관련 사업 에코플랜트 부문을 영위 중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는 수소 운송 현대차 그룹 내 CCUS 사업을 담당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BMT의 경우 사우디 아람코 피팅 및 밸브 품질 인증 통과한 바 있고 수소 인프라 구축에 필요한 피팅 및 밸브 공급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밑에 또 내려오시면은 방산도 주목해야 할 분야다 돼 있고요. 방위사업 부문이 이번 MOU 계약 체결에는 목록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은 2019년 빈살만 방한 당시에는 큰 주목을 받은 바 있다. 그래서 빈살만 왕세자는 2019년 6월 방한 당시 우리나라 국방과학연구소 방문해 K2, K9, K30B호 천무 등 관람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방산 분야에서 주목해야 할 기업 LIG 넥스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유도무기 필요성이 커지는 상황에서 폴란드 무기 수입 계기로 우리나라 다련장 로켓 및 유도 무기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는 평이다. 되어 있습니다. 수소 인프라 분야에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게 삼성물산과 한국전력, 포스코, 남부발전, 석유공사 이렇게 돼 있고요. 태양광 풍력 신재생 에너지 발전에 그린 수소 생산 파트너십 구축이 됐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굉장히 바닥에 이제 내려가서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제2차 상승을 위한 랠리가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이 한국전력 일봉상입니다. 일봉상에 보시면은 최근 고점이 5월 26일 날 24,000원입니다. 2022년 5월 26일 날 24,000원 고점 찍고 계속 내려가서 저점이 22년 10월 17일 날 16,500원까지 찍었습니다. 16,500원까지 찍었고요. 그 이후로 좀 횡보를 했죠. 횡보를 아래쪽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바닥을 다지고서 최근에 상승을 시작을 했습니다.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자, 이날이 언제부터 올라갔냐면 이날부터 올라갔습니다. 11월 3일 날, 11월 3일 날 종가가 16,700원입니다. 16,700원. 현재 19,700원, 2,000원 올랐네요. 2,000원. 그래도 2,000원 최근에 상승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지금 여기에 와 있고요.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요 위치가 지금 매도 물량이 지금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매도 물량을 소화를 해가면서 아마 서서히 상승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에서 지금 5일선을 타고 5일선을 위에서 지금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마도 요 2만원까지는 요 흐름으로 서서히 가지 않을까. 요번 주, 다음 주, 오늘이 토요일이니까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아마 금요일까지 아마 요 과정을 통해서 좀 횡보를 하면서 5일선 위에서 계속 올리면서 야금야금 조금 조금 올리면서 아마 2만원을 돌파하는 순간 2만원 돌파를 하면은 그 다음에 한 22,000원까지 목표가 잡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번 다음 주 주목해야 될 건 요 2만원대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를 하면서 가는지 지금 관심 있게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봉상으로 보셔도 상승 흐름이 확실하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2주 연속 양봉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바닥에서 한 3주간 바닥을 다지고 2주에 걸쳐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자, 요 다음에는 21,000원까지 가고요. 자, 22,000원대, 22,000원 전후로 해서 또 매물대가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2만원 통과하면은 22,000원 다음 목표가 들고 계속 가시기 바랍니다. 자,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도 역시 바닥을 찍고 그 이후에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길게 슈팅이 나왔죠. 자, 여기서 길게 슈팅이 나왔고요. 상당히 좋은 흐름이고, 현재 위치에서 지금 아마 지지 라인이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여기서 지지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면은 지금 이 종목도 한국전력과 마찬가지로 5일선을 타고 지금 옆으로 살짝 우상향해서 가는 모습인데 거의 횡보를 하는 비슷한 모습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살짝 비스듬하게 우상향해서 가는 모습이 나올 것 같고요. 여기서 자, 돌파, 여기 돌파, 한번 여기까지 올렸다가 지금 쭉 살짝 이렇게 조정받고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현재 6만 66,000원 정도, 66,000원 정도, 66,000원 정도 라인을 돌파하면서 다시 재상승해서 가는 2차 랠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66,000원대 돌파하면은 그 다음에 전 고점이 여기거든요. 전 고점이 한 80,000원 정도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자, 한 75,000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돌파하는 순간 한 75,000원까지 보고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역시 최근에 아래 바닥을 찍고 위에 쭉 올라온 모양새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살짝 조정이 온 모습이고요. 현재 구간, 현재 위치에서 아마 다 바닥을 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서 더 크게 떨어지지는 않겠고요. 아마 여기서 옆으로 살짝 조정을 받고 위로 다시 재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 이게 길게 음봉 맞으면서 내려왔는데 그 다음날 0.31%밖에 안 빠졌죠. 50원 빠진 0.31% 16,300원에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는 살짝 요 위치에서 더 밑으로는 밀리지 않겠지만은 조정을 살짝 옆으로 횡보 좀 하다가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한전 KPS, 자, 역시 이 종목도 이렇게 쭉 갔다가 한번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꾸준히 쭉 가다가 요 위치에서 계속 여기서 매물이 지금 매물대가 여기서 포진되어서 계속 밀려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매물대가 지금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자, 현재 구간에서는 한 21선 라인, 21선 근처에서 지지가 이루어지면서 다시 이렇게 눌림목 만들어내고 다시 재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위쪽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때는 요 전 그 35,000원대 돌파를 하고 37,000원에서 38,000원 정도 요 사이 한 38,000원 정도까지 갈 것으로 보입니다. 38,000원까지는 무난히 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현재 목표가 38,000원까지 해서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낙폭에 비해서는 크게 아직 상승을 하지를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쨌든 이 종목 역시 바닥을 찍고 지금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구간 상당히 현재 위치에서 지금 지지가 이루어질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서 지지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조금 더 아래쪽까지 내려온다면은 한 21선 근처, 21선 근처 한 요 라인 한 1455원 정도, 1455원 정도까지 내려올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수적으로 보시고 한 14,055원 정도 들어가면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다시 오니까요. 좀 기다리셨다가 거기서 매수 포인트 잡고 재상승할 때 다시 가지고 이렇게 가시는 모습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쭉 치고 하면 우상향에서 어쨌든 이 종목 가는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우상향에서 쭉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우상향해서 간다면은 2,000원까지 무난히 갈 수 있습니다. 자, 꾸준히 이런 종목들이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시면은 2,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요. 조금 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계속 홀딩해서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한전산업입니다. 한전산업도 지금 바닥에서 쭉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온 이후 거기서 조금 매물대에 밀려서 지금 내려온 모습이고요. 자, 현재 라인 여기가 이 종목 역시 바닥 다지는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지 라인 구간으로 보시고요. 자, 여기서는 어느 정도 옆으로 조금 살짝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이 매물대 포진되어 있는 데가 290원에서 한 700원 정도, 1,800원 정도, 1,800원 정도. 여기에 지금 매물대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돌파 여부 확인하시면서 다음 전략 짜시기 바랍니다. 자, 이 라인, 자, 여기 라인에 지금 매물대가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돌파 여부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매물대 부딪혀서 지금 흘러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현재 라인에서는 크게 급등을 양봉을 만들면서 이렇게 만든 구간이 있습니다. 자, 요 라인이 지금 그 라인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크게 밀리지는 않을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현재 요 라인에서 지지가 이루어지면서 다시 재반등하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요 노란 선에 있는데, 노란 선, 여기 지금 매물대가 지금 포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매물이 좀 쏟아질 것으로 지금 보이고요. 자, 여기 돌파하는 순간 재상승해서 올라가면 한 13,000원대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13,000원까지 한번 보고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13,000원, 12,300원, 12,300원, 12,300원 정도 이렇게 목표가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그 폴란드 원전 수주 문제하고 또 차후에 체코 원전 수주 관련 뉴스가 나올 때마다 아마도 이 원전 관련주들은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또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 관련해서 또 원전 관련주들이 엮여 있기 때문에 이 원전 관련주들은 앞으로 당분간은 계속 이 뉴스 나올 때마다 우상향에서 올라가는 좋은 흐름이 나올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뭐 하루 아침에 이게 급등을 해서 올라가면 좋겠지만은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인내력을 가지고 좀 더 기다리시다 보면은 앞으로 좋은 소식 올 것으로 봅니다. 자, 오늘 주말 방송 원전 관련주 봤습니다. 자, 원전 관련주들은 장기적으로는 계속 우상향해서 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계속 홀딩해서 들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